안녕하세요. 알스피식 이하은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화요일 진료가 끝나고 오프 전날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피부과 의사는 쉬는 날 피부케어 루틴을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사실 별거 없을 순 있는데 편하게 봐주세요. 피부과 의사의 day off 피부관리 루틴. 이제 나이가 드니 생존을 위해 운동을 시작했어요. 확실히 하고 나면 몸도 개운하고 스트레스도 풀려서 건강해지는 기분이에요. 더 자주 하고 싶지만 일주일에 두 번은 꼭 하려고 해요. 수분 보충을 수시로 해주면서 합니다. 물을 자주 마시면 피부 노폐물 배출도 도와주고 피부가 촉촉해진답니다. 오랜만에 팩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시트 마스크는 간편하고 좋지만 피부가 민감한 저에게는 맞는 제품을 찾기가 어려워서 짬내서 하기 좋은 녹차팩을 해요. 물에 녹차가루를 잘 풀어서 화장솜을 적셔주고 이걸 바로 얼굴에 올려주는 방법도 있고, 이것조차 만들기 번거롭다 하시면 그냥 녹차물로 세안하시는 것도 피부에 도움이 됩니다. 저는 녹차팩을 얼굴에 올려두고 한 십 분 정도 음악 들으면서 유튜브 댓글을 보려고 해요. 너무 바짝 마를 때까지 두면 피부가 더 건조해지고 자극이 될 수 있으니 십 분 내외로 하는 게 좋아요. 녹차팩을 한 후에는 녹차 잔여물이 피부에 남아있지 않도록 세안을 꼼꼼하게 해주도록 합니다. 아무리 좋은 천연 재료라도 본인 피부에 맞지 않을 수 있으니 무작정 따라하시기보다는 테스트 후에 따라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사실 실내에서도 선크림은 필수예요. 그래서 저는 쉬는 날 집에 하루 종일 있을 때에도 선크림까지는 필수로 바른답니다. 우리가 노화로부터 피부를 보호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선크림 바르는 거니깐요. 그리고 선크림 바르셨다고 하면 자기 전에 꼼꼼하게 세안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음, 평상시에 진료 볼 때 풀 메이크업을 하는 저는, 어, 쉬는 날에는 되도록이면 피부를 쉬게 해주려고 선크림만 바르거나 집 앞에 외출할 때는 비비크림 정도만 바릅니다. 비비크림, 눈썹, 메이크업, 립밤 정도로 마무리합니다. 나이 들면 앞광대가 푹 꺼지고 다크서클도 도드라져 보이고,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 집에서 할 수 있는 은나라 운동이 있어요. 이렇게 은 하면서 입은 가로가 되게 하고 혓바닥은 입천장에 붙입니다. 은 이렇게 하면 앞광대 근육에 저절로 힘이 들어가게 되는데요. 처음에는 어려운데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웃는 표정도 예뻐지고 동안 얼굴로 만들어주게 되니 틈나면 연습해보세요.